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처인구 하면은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와 원삼면의 SK하이닉스 반도체, 엄청난 그러한 반도체 개발지로 인해서 용인시가 뜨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광역교통망 계획에 대해서 우리가 도시가 발전하고 산단이 활성화되려고 한다면은 이 교통망을 무시할 수가 없죠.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또 생각한다고 한다면은 도로, 철도, 고속도로라든지 이러한 도로 문제가 그 교통망이 잘 확충이 돼야 되는데, 오늘 용인시 처인구 광역교통망 계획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다시피 용인시 처인구 광역교통망 계획에 있어서 반도체 벨트 연계 도로망입니다. 먼저 여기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 그리고 원삼면의 SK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도로망을 살펴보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여기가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고요. 여기 그 양지IC 나와가지고 국도 17호선에서 보개 원삼로로 들어오는 이게 지금 2차선에서 4차선으로 마무리 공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 나와서 318번 도로하고 연결이 되고, 그리고 국지도 57호선으로 연결된 게 바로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고요. 자, 여기 그 이동남사 삼성 반도체를 보시면은 먼저 여기 45번 국도, 이게 현재 4차선으로서 자동차 전용 도로인데 이게 8차선으로서 예타가 면제돼 있고, 그리고 국지도 84호선, 국지도 82호선 이렇게 도로가 지금 굵직굵직한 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용인시 처인구 광역교통망 확충계획은 도로와 철도 이 두 가지 분야를 중심으로 해서 활발하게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국가산단 조성이라는 SK와 삼성 대규모 개발 사업에 따른 교통수요 증가에 대비해서 광역 수준의 교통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자, 여기 경부고속도로가 있고요. 중부고속도로가 있고, 여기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45번 도로 아까도 말씀드렸죠.
먼저 도로망 계획을 보시면 가장 굵직한 것이 누가 뭐라고 해도 2025년 1월 달에 개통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안성, 용인, 구리 구간이 개통이 돼서 용인에서 서울 및 충청권으로 이동이 편리해졌습니다. 용인시는 이와 연계된 도로망 개선을 추진 중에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자, 포천에서 세종까지 고속도로, 그래서 여기 인터체인지, 그리고 여기 남용인 IC라고 나와 있죠. 이게 바로 그 원삼 SK로 연결이 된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국도 및 지방도 확장에 있어서 국도 45호선 확장, 자, 처인구 남동에서 안성시까지 12.5km 구간이 4차로에서 8차선으로 확장될 계획이면서 반도체 국가산단 조성에 따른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로 사업 추진에 속도가 붙었습니다. 2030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자, 여기 검은 선으로 나와 있죠. 이게 바로 방금 말씀드린 45번 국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도로로 인해서 앞으로 양대 산맥이라고 하는 반도체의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국지도 82호선 한번 볼까요? 처인구 남사읍 창리에서 화성시 장지동까지 6.8km 구간이 4차로로 확장될 예정이고, 지방도 321호선 확장입니다. 남사읍 봉명리에서 아곡리까지 5.4km 구간이 4차로로 확장이 되고, 특히 원삼 SK 하이닉스로 들어오는 바로 여기 보개 원삼로 공사 지금 마무리 중이고요. 그리고 여기 세종포천고속도로 남용인 IC에서 318번 도로로 연결돼서 SK하이닉스 정문으로 들어가는 데가 됐고, 여기는 도쿄 일렉트론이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원삼 일반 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보개 원삼로 확장, 아까 보개 원삼로 확장이죠. 용인반도체 클러스터의 주 진입로인 보개 원삼로 일부 구간이 지금 그 3차로 연말까지 4차로로 확장되면서 전 구간 연내 완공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원삼면 그 SK하이닉스 반도체와 이동남사 삼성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L자형 3축 도로망 계획, 이거 한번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되겠죠.
L자형 반도체 벨트는 여기 플랫폼 시티에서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 연구단지, 여기 CMS, 그리고 이쪽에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여기 원삼 SK 반도체를 연결하는 이러한 L자형 반도체 벨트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겁니다. L자형 3축 도로망 계획에서 경부 지하 고속도로와 반도체 고속도로를 연결하는 L1축을 비롯해서 용인, 성남 고속도로 등 반도체 산업을 지원하기 위한 도로망 구축을 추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여러 가지 여기 수지구, 기흥구, 그리고 75%의 용인시 땅을 차지하고 있는 바로 여기가 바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처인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SK하이닉스 반도체도 나와 있네요. 자, 철도망 계획에 있어 용인시는 여러 철도 사업을 국토교통부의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되도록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강선 연장이 됨으로 인해서 처인구의 집값 가능 상승이 아주 농후하게 나와 있고요. 자, 경강선 연장 노선 안에 사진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강선 연장 확정 시 시장 반응을 한번 볼까요? 경강선 연장은 경기도 광주역에서 에버랜드를 거쳐 처인구 이동 남사읍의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까지 38km를 연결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반도체 국가철도의 성격을 띠고 있으면서 용인시와 광주시의 공동 영역 결과, 용역과 타당성이 확인되었습니다. 자, 여기 경강선 연장 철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남부 광역철도가 있고 GTX가 나와 있습니다. 경기 남부 광역철도 서울종합운동장역에서 성남 용인을 거쳐서 수원 화성까지 연결하는 노선입니다. 자, 여기입니다. 그래서 수지구 시민을 포함한 경기 남부 지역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크게 증진할 것으로 기대되면서 또 분당선 연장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용인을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만큼 용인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계획에 있어서는 서울 지하철 3호선 연장입니다. 동탄 부발선, 평택 부발선 철도가 있고요. 그리고 동백 신봉 경전철 신설을 해서 경기 남부광역철도와 연계하여 수지 기흥처인 구간 교통 편의를 증진할 계획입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경강선 연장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그 반도체 산업단지 관련된 여러 가지 GTX라든지 또는 남부광역철도, 수서광주선 이런 여러 내용들이 지금 지도로서 나와 있습니다. 반도체 산단 관련 광역교통망은 철도 및 도로 확충을 중심으로 추진되고 있는데, 특히 용인시를 중심으로 한 교통 인프라 구축이 활발히 진행 중이면서 이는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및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의 성공적인 조성을 위한 핵심 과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자, 철도망 구축에서 아까 말씀드린 경강선 연장입니다. 경기도 광주역에서 출발해서 에버랜드를 거쳐서 이쪽에 운동장역을 거쳐서 이동 남사로 연결되는 이 경강선 연장 철도와 그리고 여기 판교를 거치게 하는 경기 남부 광역철도도 눈여겨보셔야 될 거고, 자, 그리고 이동 남사와 원삼 SK 밑부분으로 해서 반도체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경기 남부 광역철도 서울종합운동장역에서 시작해서 수서 판교를 거쳐서 용인 신봉, 화성 봉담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그 방금 말씀드린 경기 남부 광역철도, 그리고 도로망 확충에 있어 철도망과 더불어서 도로망도 대대적으로 정비가 되고 있습니다. 국도 및 지방도 확장에 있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45번 그리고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초록색으로 나와 있고요. 이게 바로 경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여러분들이 교통이 동탄역으로 빠지는 동탄 부발선 철도도 있다는 것 참조 알아두시면서 여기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그 용인시의 야심작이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자, 반도체 고속도로 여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화성 용인 남사 이동 안성을 잇는 새로운 간선도로인 반도체 고속도로 건설 계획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기타 또 도로 사업에 있어서 세종 포천 고속도로 구간이 개통이 돼서 용인을 남과 북으로 연결하는 주요 광역교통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부고속도로 기흥 IC, 양재 IC 구간을 지하화하는 경부 지하고속도로 사업도 추진 중에 있고, 자, 여기 45번 국도 동탄 신도시와 연결되는 국지도 84호선이 있고요. 자, 그리고 국지도 57호선으로 연결돼서 원삼 SK로 들어가는 내용도 있습니다. 이러한 광역교통망 구축 사업들은 용인시를 비롯한 수도권 남부지역의 교통 편의를 증진하고 반도체 산업의 물류 및 인력 이동을 원활하게 하여 국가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상일 용인시장은 경강선 연장철도와 서울 지하철 3호선 연장 추진을 적극적으로 추진 요청한 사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 원삼SK와 이동남사 삼성 반도체를 집중 연구하는 이러한 연구소에 여러분들께서 용인시 토지투자에 관심 있으시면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용인시 처인구의 광역교통망 계획에 대해서 세부적인 내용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